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 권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사과밭인데, 맹제 사과밭인데 약간 큰 나무 성목이라고 하는데요. 큰 나무 전정은 어떻게 하는가, 어, 이것에서 생각해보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전에는 이렇게 제가 아직 유튜버 초보라서 그런지 이 초점이 잘 안 맞, 맞아서 그 전정 과일을 자르는 그 모습이 안 보이고 그냥 흙까지만 보여서 소리만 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오늘은 신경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과 성목은 그 어린 묘목보다는 가지수 자체가 조금 적어요. 제, 저는 이렇게 키우는데요. 어, 이거는 그 엠 나인이 아니고 <coughs> 엠 이십육입니다. 어, 여기 보고 이십육, 어, 이중 대목이죠. 요즘 또 엠 이십육 대목을 신긴 하는데 거의 저, 지금 같으면 저는, 음, 엠 나인 작은 대목을 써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성목 같은 경우에는 가지수가 그래도 어린 묘목에 비해서 좀 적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꼭 이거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좋은 꽃눈, 어, 자, 잡아볼까요? 요렇게 통통하게 생긴 거, 요런 위주를 남기, 남겨서 가지를 약간 늘어뜨리는 형태입니다. 자, 멀리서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 꽃눈 남겨놓고, 예. 자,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눈이 안 좋죠? 네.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좋지 못한 꽃눈은 자릅니다. 자, 이렇게 꽃눈 보고 자릅니다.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가지 위쪽으로 이렇게 트여져 있는 것, 이런 거는 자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 끝에 꽃눈이 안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위에 서 있죠? 이렇게 찍는 게 좀 쉽진 않네요. 이렇게 음, 포커스를 약간 <clears throat> 바꿔 보겠습니다. 멀리, 멀리 하니까 조금 더 잡힐 수 있을란지.
자, 어, 조금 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꽃눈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위쪽에는 제거해 주시고 하단 쪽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늘어뜨립니다. 자, 여기 가서 해볼까요? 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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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길게 늘어뜨립니다. 길게. 자, 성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합니다. 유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지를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이, 이게 이중으로 나간 꽃눈이에요. 이게 이런 가지는 제거시켜 줍니다. 자, 이런 거 위로 이렇게 선가지 잘라줍니다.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는 가지는 좋고 옆으로 가지도 쓸 수는 있지만 복잡하니까 잘라줍니다. 위로 위로 선 가지들, 선 가지들. 자, 여기도 안쪽으로 되어 있는 거는 잘라주고 이렇게 하나를 가게 해줍니다. 자, 너무 복잡하게 하시면 안 돼요. 잘라주시고, 그러니까 가지 연생이 많은 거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요. 늘어뜨려서 위쪽에 있는 가지들은 제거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예, 될 수 있도록 유도시켜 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컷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저기서부터 이렇게 오게 되죠. 자, 이렇게 꽃눈이 안 좋은 것부터 잘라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 수 있는 가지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한 가지만, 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있는 것 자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치하고 이렇게 배치하고 공간이 여기 있도록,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햇볕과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하단부는 이렇게 하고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가 끝이 너무 이렇게 길다면 잘라주시고 공간이 있으면 빼줍니다. 대신에 몇 이렇게 가지 수를 조금 줄여줍니다. 그래서 어, 나중 되면 지금 어, 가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가지들은 어, 옛날 형식으로 치면은 이제 주지가 있고 부주지가 있고, 부주지 옆에 옆에 장가지를 받아서 이렇게 하는 형태입니다. 예. 자, 자, 계속 보시다 보면은 이해가 되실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날이 올 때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게 되셔야 점점 음, 하수에서 중수로 들어가는 길이고, 중수에서 고수로 들어가는 길도 어, 우리가 가도록 해야 되겠죠. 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추웠는데 어, 내일 아침까지는 또 추울 것 같아요. 자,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도시에 가면은 마스크 쓰고 다닌 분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는데 시골까지는 아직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그나마 다행인데요. 많이 확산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